네, 안녕하세요. 아이리움 안경원입니다. 장마철인데 거의 장마가 끝난 것 같으면서도 다시 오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름 시즌 대비해가지고 여러 가지 좀 행사를 준비를 해봤는데 한번 만나보실까요? 이쪽 보시면 저희가 Rainy Day Deal이라고 해서 장마철에 맞는 행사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비와 습기쯤은 가볍게 넘기자, 선명하게 쿨하게. 비 오는 날 구매하셨을 때 김서림 방지 렌즈 클리너를 서비스로 드리고 있고, 이니셜에 rain, RAIN 이렇게 네 글자 중에 하나가 이니셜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10% 할인 혜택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성으로 기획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주말에 또 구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 2, 3, 4, 5등 나눠가지고 뽑기를 통해서 이렇게 상품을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시즌 좀 다른 뭐 드로우나 뭐 버닝 행사들 많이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아는 럭셔리 브랜드죠. 까르띠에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까르띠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굉장히 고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부에 진열이 돼 있어요. 이렇게 진열이 돼 있습니다. 까르띠에 제품들 제대로 한번 만나보실 건데 제품들이 엄청 많아요. 까르띠에는 케이스도 완전 주얼리 케이스랑 다 똑같거든요. 이렇게 하드 케이스가. 그래서 까르띠에 케이스 이렇게 벗기면은 정품 태그나 이런 거 있고, 안경 케이스 이런 식으로 안에는 이제 스웨이드로 기스 방지 되게끔 이렇게 고급스럽게 돼 있고요. 역시 까르띠에답죠. 이 까르띠에 안경 아이웨어 라인이 정말 괜찮은 게 라이센스 브랜드가 아니고 완전히 까르띠에 주얼리 생산 라인에서 똑같이 안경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격대는 정말 좋죠. 이유는 주얼리 라인처럼 18K로 제작되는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도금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격대가 정말 얇은 반지 값보다 저렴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리지널 라인을 이렇게 구매를 하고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이런 부분 생각하셔서 까르띠에 브랜드를 접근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접근성이 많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안경에 대해서 크게 흥미가 없으셨던 분들이나 까르띠에 브랜드에 대한 평균값이 없으셨던 고객님들께서는 가격을 보고 역시 까르띠에가 비싸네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게 까르띠에 아이웨어 라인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평균 가격대는 한 100만원 한 중반 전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200만원을 넘어가는 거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라인들만 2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까르띠에에서 지금 가장 사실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라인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런 무테 컬렉션들이에요. 무테 라인들 같은 경우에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사실 까르띠에 안경 라인이 무테가 가장 많기도 했고 무테를 셀럽들이 가장 많이 착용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슈화가 되는 라인업이 무테일 수밖에 없었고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다른 브랜드나 이런 거 설명을 해드리면서 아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을 것 같은데, 무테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무테의 형태를 다 바꿀 수가 있고 사이즈, 가로 세로 사이즈도 다 늘리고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만 거치게 된다면 어느 분이나 다 어울리게 쓰실 수 있는 게 무테입니다. 물론 뭐 기호도는 타겠지만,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덕 하이엇이 쓴 선글라스 모델로 굉장히 유명한 모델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임의로 커스텀을 해서 안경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더 예쁘다고 느끼고요. 측면에 이제 까르띠에 들어가 있고, 썼을 때 크기감이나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많이 판매하는 라인 중에 하나가 이 팬서 라인이죠. 보시면은 이 팬서 측면 템플에 팬서가 아주 싸납죠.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출시된 지는 꽤 된 라인인데 저희는 오더할 수 있으면 계속 오더를 하고 있는 라인이에요. 보시면은 이 측면 디테일이 정말 숨이 막힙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자유롭게 형태 변경이나 이런 건 가능하시다는 점. 까르띠에가 지금 종류가 저희가 되게 많아서 가장 기본 라인이죠. 이 산토스 라인. 산토스 라인이라 함은 이제 까르띠에 정체성을 가장 온전히 느낄 수 있는 라인이겠죠. 주얼리 라인으로 이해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러브 팔찌 아시죠? 러브 링이나 러브 팔찌, 그 나사 디테일, 그 디테일이 들어간 라인을 산토스 라인이라고 부르는데요. 똑같이 디테일이 측면 템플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클래식하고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썼을 때 실루엣은 이런 느낌입니다. 밝은 실버, 어두운 실버, 이렇게 블랙까지. All black도 너무 멋있죠? 약간 시계로 치면 세라믹 블랙 같은 느낌으로 착용하시면 되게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진짜 싸납죠? 정면에서 봐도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썼을 때 느낌은. 요게 실버 컬러고 골드 컬러도 있는데, 골드 컬러에서는 이 눈매 쪽이 에메랄드 그린 컬러로 또 포인트가 더 진짜 멋있습니다. 실버에도 물론 그린이 들어가 있어요. 눈 쪽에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산토스 라인인데 브릿지 디테일이 좀 추가된 모델이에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산토스 라인은 이 브릿지 라인이 굴곡 없이 일자로 이어진 모습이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4포인트 브릿지 형식처럼 굴곡이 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이 추가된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썼을 때 뭐 이런 느낌이고요. 무테 라인은 뭐 종류가 조금 더 있지만 뭐 베스트 라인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 메탈 라인에서는 사실 모델이 많이 빠지기는 했어요. 베스트 라인업들이 많이 빠졌는데 지금 얘네도 되게 베스트 라인업이죠.
눈매가 조금 밑으로 내려가 있는 좀 온순한 녀석이죠. 이런 느낌입니다. 얘도 산토스 라인 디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골드 컬러예요. 그 다음에 이제 메탈 라인업에서 이렇게 판토 타입이랑 라운드 타입 두 가지가 있는데, 이 판토 타입이 이거는 뭐 사실 정말 대중적인 라인이라고 생각이 돼요. 정말 메탈 라인업에서 가운데 브릿지 포인트만 들어가 있는데 사실 엄청 노멀하다고 볼 수는 없죠. 이 브릿지 포인트도 어떻게 보면 눈에 띄는 디테일이기 때문에 까르띠에 다른 라인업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디자인적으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블랙이랑 실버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라운드 타입인데 쉐입 차이가 확실히 나죠. 상단이 라운드, 하단이 판토 타입. 이게 라운드예요. 이게 사이즈는 좀 더 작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많이 찾으시는 모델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 two bridge 모델도 굉장히 인기 모델이었죠. 그래서 two bridge 모델도 보시면은 실버, 이렇게 골드 두 가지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클래식한 two bridge 타입 좋아하시면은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좀 오버사이즈 모델들이에요. 이것도 되게 예뻐요. 반무테 형태여서 굉장히 독특한 라인업이고 오버사이즈로 쓰는 거예요. 좀 힙하게. 저는 이 모델 되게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오버사이즈고 얘도 옆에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완전 오버사이즈 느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 측면에 까르띠에를 연상할 수 있는 주얼리 디테일이 들어간 모델이니까요. 골드랑 실버 컬러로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서 모델이 아까 보시면 제가 이거 똑같은 디테일로 무테 모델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직사각형 타입의 온테 모델도 있어요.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씬 스퀘어 타입이어서 정말 정말 너무 클래식하면서도 현 시점에선 힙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불빛에 비치면은 블링 블링하죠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컬러는 골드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 그리고 이제 뿔테 있는 라인들이 보시면은 이거는 cat eye 스타일 뿔테 모델이고, 정면에 보시면 얘도 팬서가 측면에 까르띠에 레터링 되어 있습니다. tortoise 컬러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죠? 사실 cat eye가 여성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평균값으로 본다면 여성분들이 많이 착용하시는 건 맞아요. 하지만 남성이 써도 아주 멋진 쉐입 중에 하나가 cat eye 프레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at eye도 정말 클래식한 타입의 원조격인 쉐입이기 때문에 남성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try 해보셨으면 하는, 이거 제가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요즘 현 시점에 아주 쓰기 좋은 쉐입이죠. 이런 것도 이런 느낌. 얘는 컬러 tortoise만 남았네요 지금. 신규 컬렉션 중에 가장 화려하고 가격도 굉장히 고가인.
클래쉬드 까르띠에, 클래시 라인이죠. 주얼리 라인에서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이 클래시 라인이 안경으로도 출시가 돼서 당연히 입고시켜야죠. 가격대는 230만원대네요. 어우, 너무 블링 블링 화려합니다 아주. 선글라스 모델로 제가 이렇게 입고를 시켰는데 이것도 안경으로 바꾸면 훨씬 예쁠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선글라스로 쓰시는 분들도 많지만 보시면 특징적인 이 디테일이 똑같이, 그래서 무게감도 뭐 그렇게 무겁지 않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클래시 라인이 가장 신규 입고된 라인이다. 실버 컬러, 이게 실버 컬러. 클래시 라인까지 해서 제품이 좀 많이 빠져있긴 해요. 많이 빠져있긴 한데 그래도 있는 것 중에서는 베스트 라인업들 위주로 저희가 소개를 해봤고, 까르띠에는 계속 저희가 reorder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제품들이나 신제품들 추후에도 계속 입고될 예정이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7월부터 8월 저희가 서머 시즌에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정말 많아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저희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